안녕하세요, 제조업 사장님들. 중고기계 가격조회 거래 플랫폼 링크머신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산업기계 중 운반기계 세 가지는 전동식 미니 트랙터, 컨베어벨, 반전동 포크스태커입니다. 운반기계는 제조, 건설, 농업, 광업, 운송 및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무거운 작업 부하를 처리하고 장비 및 자재를 운송하는 데 필수적인 기계입니다. 첫 번째 소개해드릴 운반기계 매물은 전동식 미니 트랙터입니다. 작은 규모의 농업 작업이나 토지 관리 작업에 사용되는 전동식 차량입니다. 제조사는 쌍용 리프트, 모델명은 큐디디 십, 이천이십 년식 기기입니다. 매물 보실까요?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매물은 컨베어벨입니다. 벨트가 원형적으로 회전하거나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며 물체를 운반하는 기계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증류, 생산, 패키징 등의 작업에 사용됩니다. 제조사는 지아이엘티이씨에이치 이천이십 년식 기기입니다. 매물 보실까요? 세 번째는 반전동 포크스태커입니다. 창고, 생산시설 및 물류작업 환경에서 물체를 들어올리고 운반하는 데 사용되는 공업용 장비입니다. 제조사는 종형리프트입니다. 매물 보실까요? 지금까지 산업기계 중 운반기계 매물을 보여드렸는데요. 이외에도 링크머신으로 오시면 보다 많은 매물들을 구매하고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중고기계 매물의 가격이 궁금하시면 링크머신 하세요.